20대 총선 당선자에게 듣는다. 네, 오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의리하면 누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네, 저는 이분을 먼저 떠올리고 싶은데요. 인천 중구 동구 강화 옹진의 국회의원 안상수 의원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의원님 이번에 탈당을 해서 인천시장 그리고 이번에 재선에 당선되신 거잖아요. 인천 시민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번에 당선 후에 조건 없는 복당 신청을 하셨는데 어떤 심정으로 그런 결단을 내리신 건지 궁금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선 저는 이번에 인천 중구 동구 강화 옹진군에 당선된, 그래서 삼선 국회의원이 된 안상수입니다. 제가 2002년서부터 8년간 인천광역시장도 두 번 했죠. 그런데 지난 우리 새누리당 공천 과정에서 저를 이제 컷오프를 시킨 겁니다. 소위 제가 인천시의 새누리당 시당 위원장으로서 13개 지역구를 관리하고 당선을 시켜야 되는 그런 책무를 가지고 열심히 뛰었고, 또 제가 강화에서 작년에 국회의원 당선됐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공천이 되리라고 생각하고 인천 전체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만 어떻게 된 영문인지 일단 공천을 배제한 것이죠. 그래서 저는 천상 국민들, 우리 주민들한테 뜻을 직접 물어봐야 되겠다. 직접 여쭈어봐서 공천도 주민들한테 받고 결국 주민들에게 당선을 호소를 해야 되겠다. 이래서 어차피 당에서 공천을 안 주면 무소속으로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마지못해서 나와서 당선을 된 거고, 말하자면 맛을 봐서 좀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는 그런 심정으로 나와서 열심히 뛰었습니다.
네. 네.
저는 그러니까 1996년에 국회의원 처음 출마를 해서 인천 지역에서 그야말로 국회의원을 두 번 이미 했고 시장도 했고, 그러고 지금 3선째 가는, 그래서 우리 인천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내가 여기 잘못된 공천을 승복하는 건 안 되겠다, 그런 심정을 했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새누리당의 가장 인천 지역에서 말하자면 골수 새누리당이죠.
음,
그 20년 전서부터 새누리당의 국회의원도 출마하고 또 인천광역시장도 하고 이 새누리당의 인천 책임자로 대통령도 선거도 세 번이나 치르고, 그래서 정말 제가 어떻게 보면 새누리당의 거의 주인이나 마찬가지인데 주인을 내쫓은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제가 나가서 당선해가지고 복당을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고 그 약속을 시민들이 잘 받아서 당선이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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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실 당선되고 나서 밤 한 12시경에 당선이 확정이 됐어요.
네.
그런데 이제 뭐 좀 심술이 생겨서 아이 뭐 이제 천천히 복당해도 되겠다.
음,
좀 편안하게 좀 있다가 그랬더니 아침에 결과를 보니까 우리 새누리당이 제2당이 되고 의석이 122밖에 안 되더라고요.
음, 네. 음,
그래서 아, 이건 당을 이렇게 놔둬서는 안 되겠다.
네.
전국을 안정시키고 우리 당의 입지를 확보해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남은 잔여 임기를 성공적으로 하려면 한 사람이라도 필요하고 또 제가 그런 바람을 일으켜야 되겠다.
네.
이런 차원에서 조건 없이 백의종군하는 심정으로 복당 선언을 하게 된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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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제가 앞에 소개해드렸듯이 의리의 산하이신 것 같아요. 네. 정말 사실 많은 분들이 의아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 공천의 결정에 대해서. 근데 어떻게 보면 그날이 국민들의 마음을 알게 된 날이고 또 안상수 의원님께서 얼마나 인천을 위해서 열심히 하셨는지 보여줄 수 있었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인천 시민께 <clears throat> 고마울 따름이죠.
네.
제 선거에 관해서는 비단 <clears throat> 중구동구 옹진 강화뿐 아니고 인천 시민 전체가 다 그 관심을 가지고 성원을 하고 그 지역 주민들한테 호소를 하고 이랬죠.
네.
근데 사실 면적으로 따지면 지금 제 지역구가 인천 전체의 70%가 되고 또 서울 면적이랑 <clears throat> 비슷한 그런 상황입니다.
음, 네. 어, 네.
그런 상황이고 인천의 10개 기초단체 중에서 4개, 중구, 동구, 강화, 옹진 4개가 포괄이 돼 있으니까 어마어마하게 큰데 거기다가도 또 인천국제공항, 세계 최고의 인천국제공항이 있고 또 항만이 이 지역에 있고 또 강화의 농업, 또 우리 옹진의 어업, 또 동구의 제조업 이런 게 다 속해 있어서 정말 그 지역을 위해서도 할 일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그런 선거구고, 예, 그래서 사실은 그래도 이렇게 경륜이 있는 경험이 많은 사람이 여기서 국회의원으로 역할을 하는 것이 당연히 좋은 일인데 아무튼 당에서는 그렇게 했지만 결국 우리 주민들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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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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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저에 대해서 선택을 해가지고 이렇게 당선이 된 겁니다.
네, 역시 그동안 의원님께서 해오셨던 그런 결과를 네, 국민들께서 이렇게 투표의 힘으로 보여주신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러면 지역구에 많은 넓은 면적 지역이 가지고 있어서 뭐 해야 할 일이 굉장히 많으시고 바쁘실 것 같은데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해야 할 사업이 있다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으신가요?
네. <clears throat> 사업을 많은 공약을 했습니다만 주요한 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 강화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작년에 보궐선거에 당선돼서 한강물을 강화로 끌어들여서 농업혁명을 하는 근간을 이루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강화의 저수지가 철철철철 넘치게 지금 돼 있어서 올해는 농사 짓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이런 상황인데 거기다 플러스해서 중요한 것이 영종도 국제공항에서 강화까지 연육교를 건설하고 강화에 약 300만 평 되는 논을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해서 의료 복합시티를 만들겠다.
네, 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지금 많은 부분 추진됐습니다.
네,
이미 정부 간 협의가 끝났고 지금 외국인 투자자를 지금 교섭 중인데 아마 조만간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 되면 아주 강화가 그야말로 세계적인 공항과 연결이 돼서 강화의 발전은 물론이고 우리 젊은이들의 일자리도 많이 창출되고 우리 인천 지역 전체 발전에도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두 번째는 이제 옹진 지역인데 옹진은 역시 이제 168개의 섬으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만 인천 지역과의 접근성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침 8시에 옹진에서 출발하는 배를 조기에 운항을 개시하게 하는 등 여러 가지 이런 접근성에 대해서 개선책을 세우고 나아가서 지금 이제 이게 NLL 바로 접경 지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중국의 불법 어선들이 많이 와가지고 우리 어선들을 괴롭히는데 이것을 못 오도록 하는 거 하나, 그리고 또 접경 지역에서 우리 주민들이 여러 가지로 불편을 많이 당합니다.
네, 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가적으로 보전이 가능하도록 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울러서 우리 이제 중구는 항만도시, 인천 그 항만이 우리나라 산업화 시대에 아주 큰 역할을 했습니다만 지금 이제 신항 시대를 열었다 말씀이죠. 송도 신항, 북항, 인천 내항 시대를 열었기 때문에 우리 인천의 그 갑문식 내항은 가능하면 우리 주민들 품에 돌려줘야 된다. 그래서 친수공간을 확보하고 여기 좋은 레저 관광 시설을 만들어서 중국 여기 관광객을 비롯한 외국 관광객 그리고 수도권 사람들이 와서 즐김으로 해서 우리 지역 상권이 활성화되고 일자리가 창출되도록 하는 것을 지금 추진하려고 합니다. 아울러서 동구의 경우에는 정말 인천의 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만 이제 계속 떠나는 도시입니다. 황폐화되어 있고 공동화가 돼가고 있는데 이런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뉴스테이 사업 지금 많이 추진하고 있는데 그것을 좀 더 빨리 착공을 하게 하고 그 중앙상가 일지구라고 그러는 중앙상가를 빨리 그 복합 상가를 만들어서 그 주민들의 어떤 일자리 경제 활성화에 도움을 갖도록 하고 저쪽 그 만석동이라는 데는 또 십자굴이라고 해서 그 해안 지역에 조그마한 부두가 있습니다. 이거를 매립하고 해서 거기다가 또 역시 친수공간화하는 많은 시설들을 만들어서 동구에도 좀 그 북서부 쪽에 있는 시민들이 와서 즐기고 그러면서 그쪽에 그 낙후되어 있는 것을 개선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사업을 지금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옆에서 제가 듣기만 했는데도 얼마나 그동안 많은 고민을 하셨는지 느껴집니다. 네. 이렇게 넓은 면적의 지역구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 많은 고민을 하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새누리당에 복당 신청을 하신 상태인데 새누리당에 복당을 하게 된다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일도 있으실 것 같아요.
뭐 이제 복당에서 제가 뭐 개인적으로 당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한다기보다는 우선 상임위 배정을 빨리 받아서 제가 그 상임위에서 지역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과 또 국가 그 상임위와 관련된 여러 가지 국가적 과제를 좀 더 이제 열심히 하는 것이고요.
네. 네.
당의 입장에서는 지금 사실 우리 당에 대해서 국민들과 우리 새누리당 그 오랫동안 당을 지켜왔던 분들이 걱정이 많습니다.
네.
뭐 아주 나쁘게 비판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일단 우리는 이런 맹목적인 파벌 싸움을 이제 안 해야 됩니다.
네.
우리가 이제 모든 그 포커스를 국민들을 위해서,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경쟁을 해야지 자기들 그 권력이나 유지하려고 그러고 뭐 대통령한테 그냥 아부나 하고 대통령 눈이나 가리고 이렇게 해서는 대통령을 위해서나 국민을 위해서 좋지 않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의 성공과 또 그것이 결국은 우리 국가 발전과 국민들의 행복을 위해서 그 결과되는 그런 방향으로 해서 힘을 모아야 되지 자기들 권력을 걸 위해서 그냥 이렇게 패거리 만들고 저렇게 패거리 만들어서 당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그러는 것은 이제 중지가 돼야 되고, 저는 그런 면에서 비교적 자유롭기 때문에 뭐 제 역할이 있을 걸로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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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당을 하시게 돼서 이제 지금 새누리당 그 파벌이 되고 있는 나뉘어서 정권 싸움을 하고 있는 그런 게 약간 이제 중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지역구 시민분들과 또 전 국민들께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세요.
우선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들께서 또 우리 지역 국민들께서 무소속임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이렇게 영광스러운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사실 인천을 세계적인 도시로 만들려는 꿈이 있었습니다. 2002년 12월 달에 경제자유구역법을 통과를 시켰죠. 제가 2002년 7월 1일부로 인천시장이 됐는데 그해 11월에 경제자유구역법을 통과시키고 송도, 영종도, 청라지구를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을 받습니다. 2003년 7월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인천대교를 추진을 해서 사실 그 이후에 아시안게임도 유치하고 또 151층을 추진하는 등 많은 계획들이 있었습니다만, 제가 그 당시 인천시장을 3선을 못함으로 해서 많은 계획이 부진했던 것이 사실인데, 그나마 지금 그래도 송도나 영종도 청라지구는 꽤 이제 어떤 발전의 틀을 잡아가고 있는 것은 다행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청라지구는 좀 부진한 상황도 있어서 걱정을 했는데, 제가 마침 이 지역의 국회의원이 됨으로 해서 앞으로 영종지구를, 특히 인천국제공항을 정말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도시로 만들어서 역시 경제 발전 그리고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는 우리가 서민들 경제와 젊은이들 일자리를 챙기지 않는 정치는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저는 현장 경험을 많이 한 인천시장으로서 또 제가 사실은 한 15년 이상을 그 기업에 있었습니다. 그 기업도 알고 이런 사람으로서 제가 이제 그 여러 가지 역량을 그 중구 동구의 발전 그리고 강화와 옹진의 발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이제 중앙 정치인으로서 지금 그 국민들한테 많은 실망을 주고 있는 이런 정치권의 행태, 그야말로 정치가 국민을 걱정을 해야 되는데 국민이 정치를 걱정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제가 정말 그 새로운 정치의 패러다임으로 갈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정말 전문성 있는 그런 미래의 어떤 정책을 개발하고 행정부를 감시와 계도하고 그러면서 우리 국민들한테 좀 그야말로 정치권을 신뢰하면서 생업에 충실히 하는 그러한 우리 국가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중앙정치인의 한 사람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의리의 사나이 안상수 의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역시 대한민국에 대한 의리가 남다르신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인천과 그리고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힘쓰실 안상수 의원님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